친구들 사이라도 잘못을 털어놓는 일은 주의하라. 어리석음은 저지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감출 줄 모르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적당한 거리를 둔 관계가 더 오래갑니다. 너무 친밀한 교제는 피하고 남들을 너무 친밀하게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도 당신을 그렇게 대하지 않게 해야겠지요. 완성된 모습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따라서 재능과 능력이 탁월해질 때까지 날마다 개선해 나아가야 합니다. 완성된 사람은 고상한 취향과 정련된 재능, 성숙한 판단, 분명한 의지를 통해 드러납니다. 자기 장점을 다 드러내지 말라. 사람들은 남들이 행운을 누리고 좋은 기질을 가진 것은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보다 재능이 뛰어난 것은 참지 못합니다. 윗사람을 이기려고 하지 않아야 합니다. 윗사람을 이기는 것은 어리석고 치명적입니다. 모든 승리는 미움을 가져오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군주에게 조언할 때는 그가 볼 수 없었던 빛을 일깨워주는 방식이 아니라 마치 잊어버린 것을 상기시켜주는 듯이 해야 합니다. 사소한 일은 사소하게, 중요한 일은 신중하게 생각하라. 모든 어리석은 사람은 생각하지 않음으로 신세를 망칩니다. 결점마저도 가려주는 나만의 필살기를 가져라. 완벽해지기 위해 꼭 필요한 조건은 결점을 남기지 않는 것입니다. 아기는 그것을 즉시 알아채고 계속 결점을 주시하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결점을 멋진 장식으로 바꿀 줄 아는 것은 최고의 기술입니다. 카이사르는 자신의 타고난 결점을 월계관으로 숨길 줄 알았답니다. 남 일에 신경 쓰느라 자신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에게서 자신을 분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거절하는 법을 아는 것이 삶의 큰 교훈이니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시간을 소모하는 이상한 일에 끼어들지 않고 남의 간섭도 받지 않습니다. 자기 기질에 따라 자유롭게 살면서 선택한 것에 열중하지요. 따라서 자신의 좋은 취향을 거스르지는 말아야 합니다. 행운이 보이면 과감하게 앞으로 나아가라. 영웅은 영웅을 알아봅니다. 위대한 사람들과 교감하면 비슷한 마음과 기질을 갖게 됩니다. 과대평가는 지식과 안목의 부족함을 드러냅니다. 절대 과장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할 때는 최상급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칭찬을 남발하는 것은 일종의 과장입니다. 탁월한 것들은 흔하지 않으므로 되도록 평가를 자제해야 합니다. 반감을 갖지 말라. 저속한 반감은 인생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들의 탁월한 자질을 제대로 알기도 전에 반감부터 갖는 경우가 있지요. 뛰어난 사람들에게 반감을 품으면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입니다. 영웅들에게 호감을 품으면 이익이 되고 반감을 품으면 명예가 실추됩니다. 지혜는 평정심에서 나옵니다. 지혜와 욕구, 대화에 세련미를 더해야 합니다. 교양과 세련미, 인간은 야만인으로 태어났지만 교양 덕분에 동물보다 나은 존재가 됐지요. 무지는 매우 거칠고 무례합니다. 지식보다 더 많은 교양을 얻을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혜도 세련되지 않으면 조잡해집니다. 지식뿐만 아니라 욕구도 세련되어야 하고 대화는 더더욱 그래야 합니다. 절대 불평하지 말라. 불평은 늘 명성을 떨어뜨립니다. 불평은 위로하는 연민보다 화나게 하는 정념을 불러일으킵니다. 도움이나 위로를 구하면서 과도한 응석을 부리다가는 경멸을 받게 됩니다. 주의 깊은 사람은 자신의 수치나 결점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신 적들을 저지하고 친구를 얻는데 도움이 되는 장점들만 알립니다. 나를 더 빛나게 해주는 사람과 동행하라. 빛을 가리는 사람과는 절대 함께하지 않습니다. 발전하는 중이라면 뛰어난 사람들과 함께하고 이미 그 경지에 올랐다면 평범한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니체, 쇼펜하우어가 극찬한 인간 본성과 관계에 대한 최고의 통찰이 담긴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대표작 사람을 얻는 지혜였습니다. 그라시안이 활동했던 십칠 세기 스페인 귀족 세계는 겉으로는 화려했으나 속으로는 속임수와 음모, 배신이 가득한 세계였어요. 그라시안은 많은 함정과 악한 행동을 미리 경고하면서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지키는 손에 잡히는 지혜를 전하고자 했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적극적인 해결책을 모색했기에 몇백 년이 지난 지금 읽어도 와닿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것은 그라시안의 글이 시공간을 초월해 인간과 삶의 중요한 원리들을 꿰뚫고 있기 때문이지요.